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지입니다. 지난 19일이었죠. 네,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은 의사의 면허를 박탈한다라는 그러한 법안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의료법 개정안은 이번 주 중으로 이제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가 될 예정인데, 가결이 되게 된다면 의사 면허의 기준이 이제 20년 만에 바뀌게 된다라고 하죠. 이에 이제 대한의사협회는 물론이고 16개 시도의사회는 공동성명을 냈습니다. 이게 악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강력하게 지금 반발을 하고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강력한 반발을 하면서 백신 접종을 볼모로 의사 총파업을 예고하면서 사실상 대국민 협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황당하죠. 이 19일 보건복지위를 통과한 의료법 개정안이 이제 그 어떤 내용인지 일단 요점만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기존 의료법에는 의료법 위반으로 해서 금고형 이상을 받을 때만 의사 면허가 취소가 됐지만, 강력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의사의 면허가 취소되도록 범위를 더 확대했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료법 위반으로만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을 때와 강력범죄를 저질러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았을 때, 사실 강력범죄에 대한 부분들은 취급하지 않았지만 그 부분들이 추가가 된다라는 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형을 선고받으면 출소 뒤에 5년간 집행유예인 경우에는 유예기간 종료 뒤에 2년간 의사면허가 취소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기간이 지나고 교육 프로그램까지 이수를 해야 이제 면허가 재교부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현행 근데 의료법을 보면요, 뭐 허위진단서 작성, 허위 진료비 청구, 마약, 대마, 뭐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질병 장애 등의 그러한 여러 사유로 인해서 특히 이제 정신적 제약이 있어가지고 사무처리 능력이 결여된 자, 이제 피성년 후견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자인 피한정 후견인, 그리고 마약류 관리법 관련돼서 이제 위반한 경우, 이렇게 이제 면허증을 또 대여를 하거나 하는 그러한 여러 어떤 사유들을 들어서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이 면허를 취소할 수가 있는 현행법이 마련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이 이외에도 자격정지 처분 기간 중에 의료행위를 한다든가 3년 이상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도 의사 면허가 취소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외를 하면 의사는 뭐 살인, 강도, 강간, 그 밖에 뭐 강력범죄를 저지른다고 하더라도 의료 관련법 위반이 아니게 되면 의사 면허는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였죠. 일례로 뭐 예를 들면 2011년에 만삭의 아내를 목졸라 숨지게 했던 의사, 징역 20년형을 받고 복역 중인데도 불구하고 의사 면허가 여전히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마취한 환자를 성추행한 의사들 아직도 진료실에 있다라고 하죠. 아무튼 이 밖에도 우리가 너무나 많은 상황들을 봐왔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현행 의료법에 대해서. 지금의 현행 말고 본래 이제 의료법에서는요, 금고형 이상을 선고받게 되면 면허 취소가 되도록 명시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2000년도였죠. 의료법 개정 이후에 의료법 위반이 아니면 어떠한 범죄를 저질러도 면허가 유지가 된다라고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의료법 위반으로 면허가 취소되더라도 면허 재교부율이 97%에 달하면서 그냥 뭐 불사조 의사 면허다. 의사 면허가 취소가 될 리가 없다. 취소가 돼도 다시 받는다. 그래서 이 의료법을 원래의 의료법으로 되돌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최근 5년간 뭐 살인, 강도, 성폭행 등 강력범죄 중에 변호사, 의사, 교수, 뭐 종교인, 언론인, 예술인 이 전문직별 범죄 현황에서 의사와 종교인의 범죄 현황이 가장 높았다라고 하죠. 법무사나 변호사, 공인회계사 등 다른 전문 직종의 경우에는 그 범죄의 종류를 불문하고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취소가 되는데 의사들만 지금껏 그렇지 않아 왔습니다. 특별한 성역이 주어져 있었던 거죠. 아니 사실 뭐 이거는 비단 또 의사만이 아니라 의료계열 직업군이 다 그렇다라고 해요. 그런데 의협 측에서는 통상적인 교통사고로도 의사 면허를 잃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로 본질을 흐리고 있는 상황이죠. 교통사고 관련 중대한 과실로 중상해, 이 사망사고를 일으킨 운전자는 형사처벌을 받는데 일반 교통사고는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고 공소권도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이 법이 통과가 되면 앞으로 병원 출근할 때 자동차 아니라 자전거 타고 다녀야겠다라고 하는 이런 헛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대부분의 국민들은 교통법규를 준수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논리라고 한다면 자신들 의사들은 사고를 일으켜도 의사 면허는 계속 유지돼야 된다. 의사는 계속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인 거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겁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위기 속에서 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자가 오늘 하루만 해도 30만 가까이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집 그 대한의사협회장, 그 사람은 이제 의료법 개정안이 가결이 된다고 한다면 백신 접종과 관련한 정부와 의사들 간 협력 체계가 모두 무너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백신 접종은 의사의 의무가 아니다. 그러니 정부가 이것을 하라 마라 강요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정말 뻔뻔히도 하고 있죠. 이어서 백신 접종을 하려면 의사가 기본 근무를 더해서 따로 시간을 내야 하는 만큼 자발적인 봉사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그러나 대한의사협회가 제정 공포한 이 의사윤리강령의 기본 정신을 구체적으로 규정한 그 의사윤리지침이 있습니다. 그 의사윤리지침 제4장, 의사의 사회적 역할과 의무 제25조, 그리고 이제 보건의료 위기 상황 시 구호활동 1항에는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규모 감염병이나 천재지변과 그 재난 등으로 다수의 환자가 발생하는 경우 개인적 또는 집단적으로 이 환자의 구호를 위해 가능한 자원을 모두 동원한다. 적극적인 활동을 벌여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의 윤리지침도 다 던진 거죠. 그냥 집어 던진 거죠. 국민 건강을 볼모로 해서 겁박하면서 자신들의 이권을 계속 챙기려고 하는 그러한 짓을 지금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페이스북에서는 이런 말도 했죠. 국회 앞에서 자신의 피를 뿌려서라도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코로나19 진단과 그 치료 지원, 코로나19 백신 접종 뭐 협력 지원 등 국난 극복의 최전선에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있는 대한의사협회 13만 회원들에게 극심한 반감을 일으켜서 뭐 코로나19 대응에 큰 장애를 뭐 초래할 것이다. 그런 점을 분명하게 뭐 밝힌다. 명백한 대국민 협박이 아닐 수가 없죠. 그냥 협박입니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자신들이 쥐고 있으니까 야, 우리한테 불리한 법 그거 하지 마. 이 얘기인 겁니다. 이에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검사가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입니까? 라는 이 윤 총장의 말을 패러디해가지고 의사가 백신 접종 가지고 협박을 하면 그게 깡패지 의사입니까? 라며 대한의사협회가 정말 한심하고 부끄럽다. 아마 의사들도 대한의사협회 집행부가 부끄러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라고 이렇게 글을 남겼는데, 와, 이것도 이제 해당 글을 최대집이 반박을 하고 나섰죠. 어떻게 반박하고 나선지 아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정말 한심하고 역겹대요. 국민들도 더불어민주당 집행부가 부끄럽고 구역질 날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국회의원이 입법권 가지고 보복성 면허 강탈법을 만들면 그것이 조폭 날강도지 그게 국회의원이냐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꼴뚜기야 뛰니 망둥어도 뛰나 봅니다라면서 지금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죠. 어이가 없죠. 해당 글을 읽으면서 너무 화가 나고 답답했는데요. 아니, 의사는 인간 존엄 그 자체인 생명을 다루는 고귀한 직업임이 틀림없죠. 그렇기 때문에 높은 수준의 도덕성과 책임성도 부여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의사들의 윤리지침인 그 히포크라테스 선서에는 이런 문구들이 있어요. 나의 일생을 인류 그 봉사에 바칠 것을 엄숙히 서약한다. 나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겠다. 나는 인종, 종교, 국적, 정당, 정파 또는 사회적 지위 이 여야를 다 초월하고 오직 환자에 대한 나의 의무를 다하겠다. 그러니까 최대집을 위시한 그 의사 기득권들이 대한민국 최고 존엄인 국민을 위협하는 행태, 그들이 더 이상 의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모두 생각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공유는 더 많은 분들이 이 개혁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고 함께 목소리를 내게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